저택을 짓는데 그만 아들이 죽게 됩니다. 그리고 시카고 대화재로 인해서 그의 집과 재산이 모두 다 불타게 됩니다. 아내와 네 딸을 위로하려고 배에 태워서 프랑스로 여행을 보냈는데 그 배가 또 영국 배하고 충돌해서 네 딸 모두 다 죽고 그 아내만 혼자 구조돼서 살아남습니다. 살아남은 아내를 만나려고 스패포드가 전보를 받아들고 배를 탑니다. 그리고 사고가 났던 현장을 지나면서 그가 믿는 신에게 원망하며 울었습니다. 아버지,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? 그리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큰 평안을 경험합니다. 그리고 그가 쓴 시가 이 곡의 가사가 되었습니다. 내 평생에 가는 길이 순탄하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이 늘 편안하다는 그런 내용의 고백이었습니다. 이 곡을 마지막으로 하고 돌아갈 때 여러분 공연이 끝난 게 아니고 뒤에 공연이 있으니까 남아서 끝까지 즐겨주시고, 그 당시 스패포드에게 있었던 그 참 평안이 저와 여러분에게 특별히 이제 수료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할 그 아이들에게 그 평안이 온전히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. 내 평생에 가는 길 연주하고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